안녕하세요. 젠리치입니다. 저는 급등을 말하지 않습니다. 수익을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차트 한 칸의 움직임보다 그 뒤에서 움직이는 자금의 방향과 구조를 먼저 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수익보다 생존이 먼저입니다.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요? 이 질문에는 기대와 불안 그리고 조급함이 한꺼번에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들어오는 순간 사람은 가장 위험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나만 너무 늦은 건 아닐까? 남들은 다 벌었는데 나는 뒤처진 건 아닐까? 지금 들어가도 이미 늦은 게임은 아닐까? 하지만 시장은 누가 먼저 들어왔는지는 기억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오직 누가 끝까지 버텼는지만 기억합니다. 그래서 젠리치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확신을 가질 구간이 아니라 확률을 계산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확률이라는 것은 한 번의 큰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선택이 누적되면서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인생이 달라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믿음이 가장 많은 사람을 시장에서 탈락시켜 왔습니다. 비트코인은 언제 샀느냐보다 어떤 태도로 버텼느냐가 결과를 가르는 자산입니다. 비트코인은 그동안 수도 없이 죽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도, 이천십팔 년에도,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랬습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다르다고, 이번에는 진짜 끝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가격은 여러 번 무너졌지만 구조는 단 한 번도 완전히 무너진 적이 없다는 것. 비트코인은 이제 단순한 투기 대상이 아니라 기관, 이티에프, 국가, 그리고 금융 시스템 안으로 이미 편입된 자산입니다. 즉, 이 시장은 개인의 기대만으로 움직이는 구간은 이미 지났고 이제는 구조와 자금 흐름이 함께 움직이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짧게 보면 항상 늦어 보이고 길게 보면 항상 다시 기회처럼 보입니다. 과거에도 늘 그랬습니다. 가장 비싸 보일 때는 지금은 너무 늦었다는 말이 나왔고 가장 무너졌을 때는 이젠 끝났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두 말은 항상 같은 시점에서 동시에 틀렸습니다. 시장은 늘 사람의 감정이 가장 극단으로 치우칠 때 그 반대 방향으로 움직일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감정으로 시장을 보면 항상 타이밍을 놓치게 됩니다.
지금 들어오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무너지는 방식은 늘 같습니다. 처음부터 비중이 크고 수익부터 먼저 계산하고 하락에 대한 기준이 전혀 없습니다. 그 순간부터 투자는 투자가 아니라 복구가 됩니다. 복구가 시작되면 사람은 더 이상 시장 구조를 보지 않습니다. 오직 내 계좌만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계좌만 보기 시작한 순간 시장은 더 이상 기회의 공간이 아니라 불안의 공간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조급한 판단은 항상 대가를 치룬다. 복구 심리에 들어가면 사람은 수익이 아니라 본전만 보게 됩니다. 본전을 회복하면 그만두겠다고 말하지만 대부분 그 본전조차 회복하지 못한 채 더 깊은 손실로 들어갑니다. 지금 시작한다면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분할, 생활자금 분리, 손실 허용선. 이 세 가지는 수익을 키우는 기술이 아니라 시드를 지키는 안전장치입니다. 이 기준이 없는 투자는 상승장에서는 웃을 수 있지만 조정장에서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리고 시장은 상승보다 조정이 더 자주 찾아옵니다. 지금 시장은 지금 안 사면 끝 같은 구간이 아닙니다. 지금은 방향을 확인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젠리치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기회보다 리스크가 먼저 보이는 구간입니다. 지금은 얼마를 벌까를 먼저 정할 시간이 아니라 얼마를 지킬까를 먼저 정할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 순서를 지키는 사람만이 다음 상승 구간에서도 살아서 시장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시작해도 늦은 자산은 아닙니다. 하지만 급하게 시작하면 가장 먼저 탈락하기 쉬운 자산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정보가 아니라 기준과 태도입니다. 수익보다 생존이 먼저입니다. 속도보다 방향이 먼저입니다. 지금 시장은 빠르게 부자가 되는 구간이 아닙니다. 천천히 단단해지는 구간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시장이 무섭다고 말하면서 정작 가장 무서운 선택은 아무 기준 없이 들어가는 선택이라는 사실을 잊곤 합니다. 위험한 건 비트코인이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던져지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용기보다 계획이 먼저 필요한 구간입니다. 오늘의 판단이 오늘의 수익이 아니라 내일의 생존을 지켜주길 바랍니다. 여기는 젠리치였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